목재 도난 사건을 신고한 너굴 사장을 만난 형사 켄과 찰스. 그저 평범하게 지나갔던 어제 밤. 너굴은 평소 나무를 좋아하던 병태를 의심한다. 한편 아직 집을 짓지 못해 사무실에서 살고 있는 너굴을 보며 찰스와 켄은 범인을 꼭 잡겠다고 다짐하는데.
어서오세요, 형사님들. 언제나 수고 많으십니다.
불쑥 찾아와 죄송합니다.
병태님은 나무를 참 좋아하시는군요.
네, 나무의 질감, 향기 다 너무 좋아해서 나무로 가구도 만들고 물건도 만들고 있습니다.
오, 병태님이 직접 다 만드시나요?
네, 취미삼아 제가 꼼손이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꽤 쓸만하죠. 만들 때 시간이 꽤 많이 걸리기도 하고 아직 제 실력이 부족해서 완성도도 그리 높진 않지만 애착이 많이 가네요. 무슨 일로 오신 거라고요?
혹시 오늘 아침에 목재 창고에서 일어난 사건 알고 계십니까?
목재 창고에서 사건이요? 무슨 일이죠? 설마 살인사건? 여기에서 별로 멀지 않은데 어떡하지? 범인은 잡혔나요?
진정하세요. 병태님, 살인 사건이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제가 덩치만 커 직업이 많아서요. 무서운 이야기는 듣기만 해도 너무 떨려요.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어젯밤에 목재 창고에 있던 목재를 도난당했습니다.
네? 도둑이 목재를 훔쳐갔다는 말씀이세요? 아니 그 신성하고 아름다운 목재들을 대체 누가?
네, 그래서 혹시 목격하신 것이 있는지 주민분들께 여쭤보고 있습니다. 어제 밤 11시 이후에 혹시 뭘 하셨나요?
어제 11시 이후에 저는 집에서 TV를 보면서 뒹굴거리다 잠들었어요.
아, 그럼 혹시 크리스틴 프랑소와 자매 공연 보셨어요?
오? 켄 형사님도 보셨군요.
네. 저 춤을 너무 열심히 따라 췄더니 지금 무릎이, 노래도 하도 불렀더니 목이 아프네요.
네, 켄 형사님이 푸크자매 노래를 따라 부르셨다고요.
선배님, 이럴 수가.
부끄럽지만 사실 푸크 자매의 공연을 보는 것은 제 인생의 낙이지요.
형사님은 스틴 소아 중에 누구?
전 핑꾸핑꾸 크리스틴이죠.
저는 르블린 프랑소아.
이럴 수가. 역시 완벽한 늑대, 일과 취미생활을 둘 다 열심히 하시다니. 이건 배워야 해.
흠음 병태님, 그럼 밤에 쭉 집에만 계셨나요? 혹시 잠시 밖에 나가셨다거나.
아니요, 안 나갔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겁이 많아서요. 어두운 건 딱 질색이에요. 그리고 집돌이라서 밤늦은 시간엔 거의 집 밖에 나가지 않아요.
그전엔 뭘 하셨나요? 혹시 목재 창고 근처에 가신 적은 없으십니까?
네, 오늘은 그냥 너굴 상점에다 나무를 팔고 창고 쪽은 안 가봤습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혹시 관련해서 아는 것이 있으시다면 어떤 것이라도 좋으니 말씀 부탁드립니다.
글쎄요. 지금까지 그런 일이 없지 않았나요? 나무를 훔쳐가는 도둑이라니.
그러게요. 범인이 왜 나무를 훔쳤을까요?
제가 범인이 아니라서 잘 모르겠지만 어쩌면 범인은 나무로 하고 싶은 것이 있었을지도 모르죠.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사실 주민들은 어차피 나무를 팔 수 있는 곳이 너굴 상점밖에 없거든요. 나무를 훔쳐서 돈을 벌려고 했다면 글쎄요. 팔 곳이 없을 텐데. 아, 설마.
주민들이 가게에 팔기 곤란한 물건들을 여옥씨한테 팔기도 하거든요.
미술품 가져오는 여옥씨요?
네, 너굴 상점에서 안 사주는 물건들이 있거든요. 그런 물건들은 여옥씨한테 가져가면 사주기도 합니다. 훔친 나무라면 어쩌면 여옥씨가 사줬을지도.
응, 일리가 있는 말이에요. 여옥씨는 배를 가져오니 나무를 싣고 가기도 편하고요. 새벽에 나무를 옮겨서 배에 가져갔다.
그럼 여옥씨는 지금 섬에 와 있겠군요. 거기다 배나무를 아직 가지고 있을지도 모르고요.
아, 그런데요. 여옥씨는 보통 하루 종일 섬에 배를 대고 있으니까요. 지금 당장 가봐요, 선배님.
병태님?
네.
아, 아닙니다. 그럼 실례가 많았습니다. 또 궁금한 것이 생기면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병태님, 거짓말을 하고 있군.
네, 병태님이 거짓말을 했다고요?
어제 밤 11시엔 북크잠의 공연 방송 같은 건 하지 않았네.
네, 그럼 아까 그런 말씀을 하신 건.
밤 11시에 집에서 TV를 봤다는 말은 거짓말이야. 어제 밤 11시엔 퀴즈쇼를 했지. 혹시나 싶어 떠봤는데, 응?
그럼 선배님, 푸크장에 춤추면서 노래하셨다는 건.
내가 그럴 늑대로 보이나?
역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수사. 선배님, 너무 멋져.
병태님은 왜 거짓말을 한 것일까?
병태님이 범인일까요? 사실 잘 생각해보면 병태님은 덩치가 큰 주민이라 나무 옮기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을 것 같고 나무를 무척 좋아하시는 데다가.
게다가 의미심장한 말을 하나 했지.
네?
범인은 나무로 하고 싶은 것이 있었을지 모른다 라고 말이야. 나무를 팔아서 돈을 얻으려는 목적이 아니라 뭘 하기 위해서 나무가 필요했을 것 같다라는 말. 범행을 저지른 자신의 생각을 무의식적으로 말한 건 아닐까?
그렇다면 대체 무엇을 하려고 하신 걸까요?
일단 병태님이 아닐 가능성도 있으니 여옥씨 배에 한번 가보도록 하지. 정말 누군가가 여옥씨에게 팔았을 수도 있으니.
다른 주민들은 안 만나보세요?
다른 주민들은 다른 비밀 조사관을 보내서 만나보도록 해놨네.
비밀 조사관이요?
아, 저 형사님들 어쩐 일이십니까?
안녕하셨습니까?
아니, 이렇게 갑자기 찾아오시면 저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가품도 안 가져왔어요. 보세요.
이거 가품 같은데요?
아, 아닙니다. 아, 이건 판매용이 아니고요. 이런 거 사면 안 된다 하고 고객님들한테 알려드리려고 가져온 것입죠. 네네, 그렇습니다. 교육용. 이 물건들도 전부 정당한 방법과 절차를 통해서 수입해온 겁니다요. 우리 형사님들이 오해하실 만한 곳이 아무것도 없습니다요. 그나저나 오실 거면 좀 온지를 주시고 오시지. 하하.
여웅님 오늘 몇 시에 섬에 도착하셨습니까?
저요? 다 아시지 않습니까요? 저는 늘 새벽 5시에 칼 도착합니다요. 성실하고 부지런한 장사꾼 요, 그게 바로 저 아니겠습니까요?
새벽 5시라. 그 이후엔 계속 섬에 정박해 계셨나요?
네네. 당연합죠. 고객님들이 언제 오실지 모르니 저 여우기는 딱 자리를 지키면서 기다려야죠. 고객 만족, 그게 저희 장사 철학입니다요.
여옥님이 가끔 주민들한테 물건을 사주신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상점에 팔기는 좀 곤란한 물건들이라던데 어떤 물건을 사주시는 겁니까?
예, 제가 물건을 사준다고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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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일은 없습니다요.
여옥님,
네.
다 듣고 왔어요.
억울합니다. 형사님들, 산전 수전 공중전을 다 겪어온 장사꾼 인생 중에서 오늘이 제일 억울하네요. 내가 그동안 고객님들만 생각하면서 이 떠돌이 인생을.
나무?
네.
혹시 오늘 도난당한 목재를 매입하지 않으셨습니까? 목재 200개 지금 이 배에 있나요?
형사님들, 형사님들, 진짜 완전히 오해하셨습니다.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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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오늘 저는 목재 가루도 못 봤습니다. 냄새도 못 맡아서요. 믿어주세요. 신용과 정직, 이 여욱이 목숨처럼 지키는 가치들입니다.
배에 따로 창고가 있다거나.
없습니다. 없어요. 이 작은 배에 그럴 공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주민들이 이곳에 대체 뭘 팔러 오는 거죠? 말씀해 주세요.
아, 이거 참. 이거 진짜 비밀인데. 망한 DIY 작품들입니다요.
망한 DIY 작품들이요.
에이, 우리 주민분들. 만드는 족족 성공하는 금손 주민분들도 많으시지만 대부분 뭐 동물분들이시다 보니 성공보다는 실패할 때가 더 많습니다요. 그런 거 노굴 상점에 들고 가봤자 얼마 안 쳐줍니다요. 하지만 저 여우기에게 가져오시면 섭섭치 않게 챙겨드리고 있었죠.
왜 그렇게 하시는 거죠?
망한 작품들을 사가지고 다른 섬에서 재활용샵을 운영하는 리살리포에게 가져가면 괜찮은 값에 사줍니다요. 리포가 그걸 고쳐서 가게에서 팔고 있거든요. 이게 다 인맥이 넓고 이런 든든한 배도 가지고 있는 여우기만 할 수 있는 시크릿한 비즈니스다 라는 거 아니겠습니까요?
주민들이 많이 파나요?
어우, 은근 많이 들고 오십니다요. 특히 이 섬에선 우리 병태님이 아주 단골 고객이십니다요. 하루에도 몇 번을 찾아와서 망한 작품들을 팔고 가십니다요. 네네.
병태님?
병태님은 주로 무엇을 파시나요?
뭐 얼마 전엔 나무 의자, 나무 테이블 망한 거 들고 오셨고 나무 침대부터 해서 아주 다양하게 망해가지고 오십니다요.
혹시 오늘 새벽에 병태님이 이곳에 오지 않았나요?
오늘 새벽에요. 오늘 새벽에 나무도 오지 않았습니다요. 다들 잠을 자고 있을 시간이니까 말이죠. 저처럼 부지런한 장사꾼이나 일어나 있을 시간입니다요. 어쨌든 이 청렴결백한 소상공인 여우기는 잘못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요. 믿어주십시오. 신뢰, 신용, 정직, 여우기의 뼛속까지 박힌 신념입니다요.
여옥 사장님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지만 일단은 특별히 수상한 점은 없어 보이네. 여옥씨가 좀 신뢰가 안 가는 상이긴 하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심성이 나쁜 동물은 아니야.
아무래도 지금으로서는 병태님이 제일 의심스럽긴 하네요. 저희에게 거짓말을 하기도 했고 나무들을 훔쳐서 가구를 만들어서 여옥님에게 팔려고 했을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요.
일단 우리의 추측만으로 범인으로 지목할 순 없네. 다른 주민들 중에 혹시 증인이 있는지 찾아봐야겠어. 그날 밤 목격자가 있었을지도 모르니. 아, 그러고 보니
네?
너굴 사장님이 어젯밤에 달이 참 밝았다고 했던가?
아, 그렇다면 혹시.
그녀가 섬에 왔었을 가능성이 있군.
그리고 밤 눈이 밝으시니 누군가를 보셨을 수도 있어요.
좋아. 주민들 탐문은 조사관에게 맡기고 우리는 부옥씨를 만나러 가지.
네.